안녕하세요. 돈 되는 금융 상식입니다. 요즘 ESG 투자할 때 꼭 나오는 NDC. 한국은 2030년까지 탄소 40% 감축, 이게 다 NDC 때문이에요. 국가별 기후 약속서 NDC 2분 안에 쏙쏙 알려드릴게요. NDC는 Nationally Determined Contribution, 우리말로 국가결정기여예요. 2015년 파리협정에서 196개국이 지구온도 상승 1.52도 이내로 막자고 약속하면서 각 나라가 스스로 정한 탄소 감축 목표를 제출하는 거예요. 5년마다 갱신. 2020년, 2025년, 2030년 목표로 점점 빡세게. 한국 현재 목표. 2030년까지 2018년 대비 온실가스 40% 감축. 2050년 탄소 중립. 구체적으로 석탄 발전 줄이고 재생에너지 21.6% 30% 이상. 전기차 수소차 보급 폭발. 철강 시멘트 정유사 감축 의무 부여. 이게 돈이 됩니다. 탄소 배출 많던 기업 탄소세 규제 폭탄 주가 하락 위험. 반대로 재생에너지, 2차전지, 수소, CCUS 기업 정부 돈세제 혜택 대박 가능성. 실제 예시. 포스코 탄소 배출 1위 수소환원제철 투자 안 하면 주가 타격. SK이노베이션 LG화학 배터리 수소 NDC 수혜주. 지금 ESG 펀드 그린본드 다 NDC 따라 움직이고 있어요. NDC 앞으로 10년 돈 될 산업을 알려주는 국가 로드맵. 탄소 중립 시대, 당신 포트폴리오는 준비됐나요? 댓글로 2차전지 살 거예요. BS 석유주 계속 들고 있을게요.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